반갑습니다. 화물운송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수원여자대학교 사회봉사단에서 주최하는 이동 세탁봉사를 나왔습니다. 뜬금없이 이 세탁봉사를 나오게 된 이유는요, 현재 지금 수원대학교 이동세탁봉사단에서 차량과 함께 봉사를 해주실 인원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이 차량을 운행해 가지고 안에 있는 이제 세탁 장비랑 같이 봉사활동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혹여라도 이제 꼭 기사님이 아니시더라도 봉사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많은 지원을 바라겠습니다. 활동 횟수는 일 년에 이십 회 정도 진행하게 되고요. 이제 아무래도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활동을 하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소정의 좀 일당도 <laughs> 주고 계시다고 합니다. 어찌되었던 오늘 한번 현장으로 들어가서 봉사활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탁차는 <laughs> 어떻게 특장이 돼 있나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운전석 쪽에 뭐가 있나 좀 보겠습니다. 운전석은 여지없는 구형 마이티입니다. 얘가 지금 연식이, 지금 얘가 차량의 연식이 이천구 년식이거든요. 보이시나요? 주행거리가 만 천육백이십오입니다. 대략 한 십삼 년 정도 된 차인데 계기판이 한 바퀴 돌았거나 봉사 목적으로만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이렇게 많이 높지는 않은 모습이고요. 옆으로 쭉 돌아서 한번 한 바퀴 보겠습니다. 우쭈. 측면에는 배수관이 보이고 연료주유를 여기서 할 수 있네요. 전원을 연결하는 선이 있고 여기서도 지금 문을 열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아, 예, 얼굴, 얼굴만 안 나오게 찍겠습니다.
좀 뭐 나오나요?
<laughs> 여기 이제 세탁기인 거죠?
네, 돌아가는. 예, 예, 예.
총 두, 두 개가 있네요.
네, 두 개.
요거는 혹시 작동 어떻게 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네.
네.
일단 지금 수동으로 하고 있고요.
네.
수동 버튼이 있습니다.
네.
버튼 누르면 전원이, 이제, 아, 제일 처음에 전원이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수동 버튼 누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세탁, 세탁 탈수 요 공정을 삼 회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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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회요.
네네.
네네. 네.
마지막에 이제, 어, 회수를 해서 건조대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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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조대에.
저쪽 건조대에 이제 넣는 것까지. 네. 아, 크게 뭐 힘들거나 그런 거는 없을 것 같네요.
크게 힘든 거는 없- 없습니다. 나머지는 또 다른 봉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니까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습니다.
네.
저희 그러면 봉사활동 오시는 분이 요 이 점 오 톤 세탁 차량 운행과 함께 기계 조작, 그리고 이제 빨래 넣는 것까지만 도와주시면 된다는 거죠.
네. 네, 요거 딱. 네네. 네네. 맞습니다.
평균적으로 그러면 한 몇 시부터 시작해서 몇 시까지 하시게 될까요?
어, 일단 물량에 따라 좀 다른데요.
네.
오늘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좀 적습니다. 적어서 뭐 한 저희가 여기 열 시에 도착했는데 지금 이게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.
네. 네네.
음, 좀 많은 데는 한 네 시까지, 예, 오후 네 시까지 아마 진행을 한다고 하고.
네 시까지요? 한번 나가실 때 그러면 한 곳만 가시는 거네요, 거의 대부분.
그렇습니다. 이제 하루에 한 곳만 네, 나, 나갑니다.
네. 하루에 한 곳만. 운전해 주시는 분이 가장 필요한 거죠.
운전이고 작동인데, 예, 저희가 그 힘든 건 없습니다.
네. 네.
없는데 실질적으로 요거 이제 이렇게 맡기신 분은 그 취약계층 노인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.
네.
그럼 이제 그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죠.
네네네. 음.
힘이 크게 들진 않지만은 이제 저희가 빨래를 안 해드리면은 비용을 들여서 해야 되고.
네. 네. 활동 지역은 주로 수원이실까요?
네, 수원입니다. 지금 한국 뭐 성남도 가긴 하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서 실제 활동 시간보다 차량 운행 시간이 너무 길어서 되도록이면 수원 지역으로 이제 하려고 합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. 아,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진짜 엄청 열심히 일하려고 왔는데 지금 막상 와보니까 <laughs> 너무 할 게 없어서.
네, 네, 뭐.
네. 이쪽에도 물을 넣고 배수하는 장치가 특장이 돼 있네요.
조심하세요. 떨어뜨리면 안 돼.
장갑 빼요. 양손으로 해야지.
<laughs>
아우, 냄새 좋다. 다우니, 다우니 냄새나.
어휴, 내려가시요. <laughs> 네.
주시지 왜?
보재기까지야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마무 이제 뒷정리도 하고 계시는 거예요?
네네네. 이제 이게 다시 조립을 해서 이제 다음 작업 때까지
네. 네.
장갑 갖고 오신 거예요?
사용하려면은 이게 이쪽으로 당겨서 여기 걸려요.
아유, 저 안에 물 받는 호수 있네.
제가 아까 특장 쭉 보다가 말았는데 저 위쪽에 컨트롤 박스부터 대형 세탁기 하나, 소형 세탁기 하나, 대형 세탁기 하나, 소형 세탁기 하나, 이렇게 지금 특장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물을 주입할 수 있는 주입구하고 배수구, 그리고 여기는 주입구만 있고 배수구는 저 반대편에 있고요. 여기에 공구통 하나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요게 좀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특장이 세차는 한 일억 오천 정도 한다고 하네요. 빨래에서 진짜 좋은 냄새가 납니다.